뭐 고등학생을 떠나서 누구나 실제로 진행한 학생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다 합격했습니다.
저희 담임 선생님이셔서가 아니라 진짜로 굉장히 존경하는 선생님이십니다. 진짜로.
고맙다. <laughs>
와, 너무 좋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는 통과자 이지요, 이지요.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 철강 산업을 대표하는 도시 경상북도 포항까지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저를 왜 부르신 거죠?
지호님한테 저희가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아직 졸업하지 않은 고등학생이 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 없다?
아이, 통과자 이지효를 뭘로 보시고. 제가 일 화 때 아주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나이, 경력, 학벌 뭐 이런 거 전혀 필요가 없다는 것에 대해서 다 알고 왔습니다. 하지만 아니, 고등학생이 무슨 산업기사 자격증을 어떻게 바로 따요? 정답은 X. 아니, 그러면 고등학생이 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가 있다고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호님을 여기로 데려왔죠. 여기가 바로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예요.
아, 믿을 수가 없어요. 일단 제 눈으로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어 이럴 수가 없는데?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듣고 왔거든요.
어떤 거죠?
졸업도 안 한 고등학생들이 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 이게 맞나요?
네, 사실입니다. 저희 자동화기과 삼 학년 학생들이 작년 이맘때쯤 컴퓨터응용가공 산업기사를 취득했습니다. 검정형 자격증인 산업기사는 뭐 전문대 이상 학력이나 실무 경력이 이제 반드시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제 과정평가형은 다릅니다. 이제 과정평가형은 국가직무표준능력 이제 엔씨에스 기반의 이제 교육과정을 일정 시간 이상 이제 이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외부 평가를 통과하면 뭐 고등학생을 떠나서 누구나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은 지금 한 열여덟 살이잖아요? 그럼 이 과정평가형을 학교에 도입하게 된 어떤 계기나 목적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학과에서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과정평가형 이제 도입을 했는데요. 입학한 학생들 수준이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학생들에게 좀 많은 기회를 좀 주면 안 되겠나 생각하다가 기간은 길지만 그래도 이 년 동안 하고 나면 학생들에게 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취득 기회가 되는구나 적극적으로 이제 검토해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포항제철 공고가 이천이십사 년도 과정평가형 우수 사례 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이 대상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산업기사 수준이지만 그보다 높은 이제 기능장 수준의 이제 수업을 좀 진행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업 현장 이제 전문가들의 이제 자문을 좀 받아가지고 이제 내부 평가 이제 개발하는데 좀 도움을 주고 현장 실무 능력을 배울 수 있도록 거기에서 좀 저희가 지식을 전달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잘 몰라서 여쭤보는 거거든요.
예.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 기사가 뭔지.
컴퓨터응용가공 산업기사는 저희들이 사용하게 되는 이제 모든 이제 기계 장치에 필요한 이제 부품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부품들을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모델링을 하고 공작 기계를 이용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가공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좀 자격증이거든요. 음. 취득한 이제 전문 인력들은 자동차, 비행기, 아니면 지금 사용하는 뭐 반도체 이런 부품들이 사용되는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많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에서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 기사 교육 과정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학년, 이 학년 총 이제 이 년 동안 이론하고 이제 실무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팀 기반 또는 이제 프로젝트 학습을 통해서 작년 기준으로 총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격증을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아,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합격을 해요.
네, 저희들은 사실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렇게 자격증을 취득을 했어요?
예.
학생들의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들이 이제 모기업이 포스코이기 때문에 포스코에 가장 많이 취업을 하고 다른 대기업 해가지고 삼성전자, 공기업으로 뭐 수자원공사, 뭐 가스안전공사, 카이, 코레일 등 다양한 대기업, 공기업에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자신의 이제 실무 능력을 좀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 아니 그런데 저 같은 학생들은요 진짜 노는 거 좋아하고 과정이 길면은 막, 어, 막 답답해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죠, 예.
네, 학생들의 불만이라든지 이런 건 없었나요?
과정평가형 자격을 이수한 사람들이 실력을 좀 인정받고 있는 지금 대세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좀 그걸 알아가지고 이 년이 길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이 년 동안 내 좀 실무 능력을 좀 키워야겠다.
음. 네.
전문대학교로 나온 사람들보다 똑같이 더 높게 경쟁할 수 있다. 뭐 세뇌시키는 것보다는 좋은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계속 성과도 나오고 있고 불만은 겉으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거는 선생님 입장이신 것 같고 이제는 학생의 입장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반겨주시네요, 굉장히.
예, 아, 반갑죠.
<laughs> 일단 본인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 자동화기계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자 현재 한국가스안전공사라는 공공기관에 재직 중인 전민욱이라고 합니다.
오, 잠시만요. 그럼 취업이 된 거예요, 이미?
네, 저 이십사 년 칠월 일일자로 입사해서 현재까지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자격증이 실제로 취업에 도움이 됐어요?
네, 우선 저는 공기업을 지망했었는데 다행히도 학교에서 진행했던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를 취득하고 기계설계 산업기사라는 동급의 다른 자격증까지 취득을 해서 한국가스안전공사라는 공공기관에 재직할 수 있도록 아주 큰 도움이 되었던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학교에서 과정평가형 훈련을 받았잖아요. 좋았던 점은 어떤 게 어떤 게 있어요?
우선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를 취득하면서 금속 재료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설계를 진행할 때에도 어떠한 배관은 어떠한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지식을 전체적으로 함양할 수 있었고, 이러한 지식은 현재 가스안전공사에서 재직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훈련받으면서 좋았던 건 뭐냐고 여, 여쭤봤는데 선생님 얘기는 없네요.
뭐 제가 잘못했겠죠, 뭐. <laughs>
방금 말씀 못 드렸지만 우리 선생님께서 정규 수업 시간이 끝난 후에도 매일같이 남아서 금속 재료는 보통 어떤 것이 있다, 가공을 할 때는 어떤 것을 조심해라 등 다양한 지식을 알려주셨습니다.
네.
저희 담임 선생님이셔서가 아니라 진짜로 굉장히 존경하는 선생님이십니다. 진짜로.
고맙다. <laughs>
아, 근데 교육과정이 이 년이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 년, 와, 너무 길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땠나요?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이라는 해당 시스템은 이제 굉장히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제일 먼저 배웠던 선반, 밀링에 대한 지식들을 최대한 기초부터 쌓아 올려서 기능사 자격으로 취득을 한 후에 과정평가형 산업기사 응시를 통해서 산업기사로 승격을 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년 길지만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입을 했던 그 취지에 맞게 잘 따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성과도 또 전민 학생으로 나타난 것 같고.
쭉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그림만 그려지지 실제로 확 와닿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럼 한번 실습실로 한번 가볼까요?
어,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뭐 어떤 실습 체험도 있나요?
아주 조그만한 실습 체험을 준비를 했습니다.
큰 거 아니면 <laughs> 제가 부담 없이 체험을 해볼 수 있겠네요.
예. 컴퓨터 운영 가공 산업기사를 할 수 있으면은 이 정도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젠 암나사를 만들어가지고 조립을 하면은 토르 망치가 만들어집니다.
망치가.
전민호 학생을 통해 가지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스의 고정이 잘 되도록 고정을 시켜놓고 드릴링 머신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가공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내려주세요.
오.
드릴링 머신은 이제 끝난 겁니다.
아.
그리고 탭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직을 잘 맞춰서, 예.
자.
맞추고 두 바퀴 감아주십시오.
네. 오. 자, 한 바퀴, 두 바퀴 돌리고 다시.
바퀴, 두 바퀴 감고 반 바퀴.
너무 빨리 하면 이게 똑 부러질 수 있어요.
저도 그래서 박영원 선생님께 여러 번 혼나봤습니다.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돌리고 돌리고 돌아간다. 돌아간다. 와!
아, 딱 된 것 같습니다.
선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완성했으니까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먼저 겪으신 선배로서 조언을 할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고 싶으세요?
저도 처음 입학해서 기계가 무엇인지 선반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 년 동안 꾸준히 열심히 노력한 결과 현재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및 총 십육 종의 국가기술 자격을 취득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하면 과정형 평가 산업기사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해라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등학생들이 이 과정을 수료를 하게 되면 이 년을 앞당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길이 되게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꿈과 희망을 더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결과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할게요. 예. 모든 과정이 힘이 된다. 과정평가형 화이팅!